여러분의 미래를 밝혀주는 등대아저씨 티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주명리학 기초교육 한 글자만 알아도 기본 성향을 파악할 수 있다 의 세 번째, 밝고 활동적인 성향 병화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천간의 세 번째 글자인 병화의 뜻은 무엇일까요? 천간 열 글자 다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가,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계. 내 사주 내에 병화가 있다면 무슨 의미일까요? 궁금하시다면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본인의 사주 다 알고 계시죠? 잘 모르시면 먼저 재방송 사주교육 기본 여섯 번째 내 사주팔자 여덟 글자 알기를 먼저 보신 후 본인 사주를 메모하신 다음 본 방송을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병화의 물상화를 통한 통변. 물상화란 명리학의 각 글자는 추상적인 여러가지 뜻이 내포되어 있어서 우리의 이해를 돕고자 주변의 사물로 대체하여 설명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먼저 병화는 양중의 양으로서 위에서 아래로 밝게 비추는 태양에 비유되곤 합니다. 갑목, 을목이 소년, 학생이라면 병화는 청년을 의미합니다. 가장 역동적이며 에너지가 끝없이 솟아남을 의미합니다. 즉 병화가 천간에 있다면 밝고 역동적이며 에너지가 충만한 성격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임의 리더를 하거나 실질적인 중추 역할을 합니다. 사업가로서 괜찮습니다. 어디서나 볼 수 있고 어디나 비추며 밝음, 낮을 상징합니다. 이곳저곳 바쁘게 활동하는 행동파를 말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고 거짓말을 못하며 구김살이 없고 빠른 행동을 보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직업에 어울립니다. 즉 연예인, 유튜버, 영화감독, 예술가, 말하는 직업인 아나운서, 쇼핑호스트, 통역, 언어교육 등이 있습니다. 또한 병화는 차별 없이 어디나 비추며 공평하고 밝고 따뜻하게 비추는 태양에 비유되곤 합니다. 태양은 모든 자연 및 사람에게 꼭 필요한 존재이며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글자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병화를 꼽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산, 바다, 나무 등 구분 없이 공평하게 비춥니다. 즉 공명정대함을 의미합니다. 골고루 베풀고 치우침이 없이 밝음과 긍정을 전파합니다.
병화는 빛으로 작용할 뿐 아니라 열로서도 작용합니다. 추운 사주에게는 꼭 필요한 글자이며 특히 겨울에 태어난 사주와 금, 수가 많은 사주에는 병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병화의 다른 특징을 통한 통변. 병화는 양간입니다. 양간은 강하며 다른 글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병화는 태양으로서 남에게 도움을 받지 않으며 남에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무를 키우고 흙에서 씨에 싹을 키우며 차가운 물에 온기를 넣고 생명과 지혜를 주며 금을 밝고 아름답게 비추며 경우에 따라서는 금을 재련하여 유용한 물건을 만들기도 합니다. 병화는 주 목적이 나무를 키우는 일입니다. 즉 목표가 뚜렷하며 어릴 때부터 해야 할 일을 알고 있습니다. 천간에 갑목이 있다면 해야 할 일과 향후 목표가 명확해 방황하지 않고 진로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병화는 화려합니다. 잘 꾸미며 화려한 것을 좋아합니다. 병화는 밝습니다. 밝게 비추어 잘 찾습니다. 밝게 관찰하는 능력이 있어 그냥 잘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사주 천간에 병화가 있다면 천간 네 곳 어디에 있어도 무관합니다. 특히 일간에 있다면 병화의 특징이 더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태양과 같이 밝고 열정적이며 역동적인 성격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업가 성향을 말해줍니다. 행동파이며 여기저기 바쁘게 활동합니다. 말을 잘하며 솔직한 스타일로 말로 하는 직업도 괜찮습니다. 아나운서, 쇼핑 호스트, 유튜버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직업도 괜찮습니다. 연예인, 예술가. 목표가 뚜렷합니다. 일찍부터 자신의 목표가 명확해 방황하지 않고 자신의 진로를 개척합니다. 공명정대하며 골고루 베풀며 치우침 없이 밝음과 긍정을 전파합니다. 잘 꾸미며 화려한 것을 좋아합니다. 밝아서 잘 관찰하는 능력이 있어 남들은 몰라도 그냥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기 모든 것이 주변 글자와의 상호작용으로 발휘되기도 하지만 주변 글자로 인해 반대 성향으로도 나타납니다. 계속 같이 공부하다 보면 좀 더 정확한 통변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정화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바라며 구독 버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